우리 혈당을 올리는 가장 주범은 탄수화물이죠. 근데 탄수화물 먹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탄수화물은 3대 영양소 중에 하나예요. 탄단지라고 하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특히 어디? 뇌에는 필수죠. 우리 뇌는 순수한 당, 단당이나 이당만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른 영양소는 우리 뇌에서는 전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뇌는 굉장히 강력한 어떤 관문이 있어요. 필터인데 그걸 BBB라고 하죠. Brain Blood Barrier라고 해서 여기는 단순당 이외에 뭐 어떤 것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 뇌를 치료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죠. 뭐 치매라는 것, 이런 약물이 뇌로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는 평소에도 우리가 섭취한 에너지의 한 30%를 계속 단당류, 고급 에너지만 계속 사용하기 때문에 탄수화물이 없으면 우리가 삶을 영위할 수가 없습니다.